안녕하세요, 끄덕찬입니다. 맨유가 또 승리를 놓쳤습니다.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보여줬던 좋은 폼은 어디 가고 지난 시즌과 크게 다를 게 없는 결과로 아직은 갈 길이 조금 멀어 보이는 현실을 1대1 무승부라는 뼈아픈 점수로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사실 맨유가 나아진 요소를 하나하나 짚어보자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도 많지만 어쨌든 이겨야만 했던 이유가 따로 있는데, 이번 경기 이후 8월 말 번리와의 경기 이후에 맨시티, 첼시, 브렌트포드, 썬덜랜드, 리버풀과의 경기가 있으며 특히 맨시티와 리버풀과의 맞대결은 원정 경기라는 꽤 힘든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팀들을 상대로 승점을 가져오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아스날전이라면 모를까 오늘과 같은 경기력으로는 상위권 팀들은커녕 썬덜랜드와의 경기도 쉽지 않아 보여 팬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실 경기력이나 게임 플랜에서 밀렸던 것도 맞는데 몇몇 디테일한 부분들에서 아쉬웠던 부분도 확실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인 경기와 더불어 경기를 보고 느꼈던 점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유는 3-4-3 내지 3-4-2-1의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골키퍼의 바인드르, 3백의 요로, 더리흐트, 루크쇼, 윙백의 디알로, 도르구, 중원의 카세미로, 브루노, 이선의 은베모와 마운트가 최전방에 쿠냐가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마운트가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점점 출전 시간을 받더니 이번 시즌 두 경기뿐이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가르테가 미드필더로서 불안정한 폼이기 때문에 에너지 레벨을 다소 포기하더라도 안정성이 보장되어 있는 카세미로가 선발로 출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상자 명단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마즈라위가 있었습니다. 사실 전반전까지 대체적으로 꽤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서 선발 라인업 자체는 크게 코멘트할 부분이 없습니다. 경기 장면을 통해 아모림과 맨유 선수들이 어떤 플레이로 풀럼을 이기고 싶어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맨유는 은베모, 쿠냐, 마운트의 쓰리톱을 포함해 양측면의 윙백까지 공격에 전부 참여시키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가져갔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경기 장면처럼 윙백도 공격 지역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모두 침투하면 풀럼도 같이 내려앉기 때문에 공격수 중 한 명이 중원으로 내려와 수비를 끌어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상대의 뒷공간이 비게 되고 후방에서 그 지점으로 공을 길게 패스해주면 측면에서 빠르게 좁혀 들어와 공을 받아 침투를 하게 됩니다. 누가 누구를 끌어내느냐의 차이긴 하지만 왼쪽에서 마운트가 센터백을 끌어냈다면 브루노가 침투를, 측면에서 끌어냈다면 도르구가 침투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공격도 비슷한 결로 진행됩니다. 디알로가 공을 받기 위해 상대 수비수를 달고 내려오게 됩니다. 디알로는 이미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혼자 공격을 풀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카세미로 혹은 브루노에게 패스함으로 압박을 풀어냅니다. 동시에 은베모가 측면으로 침투를 시도하고 공을 받은 미드필더가 오른쪽으로 길게 찔러주는 방식으로 우측면 공격이 전개됩니다. 중앙을 통한 공격이 전혀 없던 것은 아니지만 전방 압박을 통한 소유권 탈취에 의한 역습 혹은 골키퍼의 롱패스를 통한 기습적인 공격 같은 전술로 풀어낸다기보다 특수한 상황에 가까웠습니다. 어쨌든 맨유는 중앙보다는 측면을 통해 공격을 풀어보려 했고 실제로 경기 초반부터 뒷공간을 잘 공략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진행될수록 공격이 답답해지게 되는데 경기 초반과 다르게 맨유의 공격이 막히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챕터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맨유의 중원이 삭제된 것이 공격이 점점 답답해지게 되는 이유라 생각합니다. 이는 선수 퀄리티의 문제도 아니고 브루노가 PK를 놓쳐서도 아니며 아모림이 선택한 포메이션이 문제가 아니라 리스크가 큰 전술을 선택한 탓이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공격 시퀀스에서 마무리가 잘 되질 않았습니다. 쿠냐가 수차례 유효 슈팅을 하거나 브루노가 기습적인 중거리 슈팅을 때리는 등 몇 번의 마무리 기회는 있었지만 사실 이런 기회는 선수의 컨디션과 약간의 운이 따라야 하는 전술 외적인 문제라 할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공격 전술 끝에 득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측의 동선 정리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디알로가 요로에게서 공을 받아 은베모에게 패스해주는 상황입니다. 저라면 은베모가 공을 소유하던 잃어버리던 디알로를 표시한 경로처럼 침투하라고 지시했을 것 같습니다. 디알로가 빠르고 공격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풀럼의 수비수는 좋든 싫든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브루노나 카세미로가 그 빈 공간으로 붙어서 은베모가 막혔을 때 백패스를 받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알로는 은베모에게 공을 주고 움직이지 않았고 은베모는 베시와 세세뇽에게 압박을 받아 결국 공 소유권을 풀럼에 내줘야만 했습니다. 경기 내내 이렇게 답답했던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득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불필요한 포지셔닝은 오히려 공격 작업에 방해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챕터의 제목인 텅 빈 중원입니다. 공격 시에는 3-2-5 혹은 브루노까지 참가해서 3-1-6, 수비는 기본적으로 5-4-1이긴 하지만 은베모와 마운트가 전방 압박까지 담당하고 있어 사실상 5-2-3에 가까운 형태입니다. 즉 중원을 통해 변수를 창출할 수 없는 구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맨유에서 가장 변수를 창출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브루노가 중원에서 끼치는 영향력이 최소한 오늘 경기에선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브루노가 최후방으로 가서 롱패스로 공격 방향 설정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브루노가 뭘 하는지도 모르겠는 상황이 너무 많았다고 생각됩니다. 또 선수단에 은베모, 쿠냐, 브루노 같이 지공으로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음에도 중원, 중앙을 통한 다양한 공격 루트를 포기했고 측면으로 공을 빼는데 급했다고 보여집니다. 이건 100% 저의 뇌피셜인데 3선 빌드업 전술이 준비되지 않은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3선을 통해 풀어나갈 약속된 플랜이 없으니 결국 가장 빠른 선수들이 있는 측면으로 공을 뺄 수밖에 없고 결정적으로 쿠냐가 경기 중에 너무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맨유가 후방에서부터 막히니 브루노가 공격 지역에서 아래로 내려온 것과 유사한 움직임입니다. 또한 윙백의 컨디션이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초반의 위협적인 공격과는 별개로 따져볼 문제인데 중원을 거치지 않고 사이드로 공을 보내는 만큼 아모림 볼의 핵심은 윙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알로와 은베모와의 동선 정리를 예로 들었지만 도르고라고 해서 크게 다를 것도 없습니다. 분명 도르고가 종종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도 맞으나 실제로 본인이 좁게 막힌 측면을 풀어나가야 할 때 효과적으로 풀어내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측면을 풀어내기 위한 윙백이 측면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고 중원을 통한 효과적인 빌드업도 못한 맨유는 오히려 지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이며 수비진만 제 역할을 했다고 평가해도 될 정도라 생각합니다.
다양한 공격 전술이 나오지 않는 팀을 상대로 내려앉는 전술을 사용해 상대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때 상대방을 뚫어내는 팀은 강팀이 되고 뚫지 못한다면 승점을 그대로 뺏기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력이 갈수록 답답해진 건 아모림이 초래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맨유가 공격에 많은 숫자를 투입하니 반대로 많은 선수를 수비에 투자한다라는 당연한 논리 말고도 맨유의 공격이 막힐 이유는 또 있습니다. 1차적으로 최전방에서 수비를 끌어내 사이드로 공격을 전개한다는 방식은 억까 다 떼고 상당히 완성도 높은 공격 전술이긴 합니다. 심각한 결함이 있다면 마무리가 안 되었다는 점인데 속도가 빠른 윙어가 사실상 넷, 중앙 공격수까지 다섯인데 득점이 터지지 않는다면 상대하는 입장에서 내려앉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풀럼은 후방에서 롱볼이 날아올 타이밍에 맨유의 공격수가 일부러 후퇴함으로 침투할 만한 빈 공간을 만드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즉 감독의 지시가 없어도 선수들이 알만한 패턴을 맨유 선수들은 변화 없이 지속적으로 시도했고 풀럼 선수들도 바보가 아니니 알아서 대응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센터백이 공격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센터백이 공격에 참여한 것 가지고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중원을 삭제시켜놓고 센터백을 전진시킨 게 실책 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경기 장면을 보시면 루크쇼와 쿠냐가 같이 중원에 있습니다. 센터백과 공격진에서 한 명씩 중원으로 모여 수적 우위를 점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센터백과 공격 자리에 무의미한 공백이 생겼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표시한 것처럼 브루노, 도르구가 움직여줬다면 어그로가 끌려서 빈 공간이라도 났을 텐데 정작 가장 열심히 움직이는 건 미드필더가 아닌 공격수 쿠냐와 센터백으로 출전한 루크쇼였고 결국 볼 돌리기만 하다가 턴오버로 공을 내주게 됩니다. 중앙 미드필더를 제대로 돌리지 않으면서 다른 포지션의 선수들을 끌어다 쓰니 당연히 포메이션에 구멍이 나기 마련입니다. 풀럼은 맨유가 초반에 생각보다 강하다 느껴졌을 수 있으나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풀럼은 대응책을 마련하는 데 성공했고 뒤처진 스코어를 뒤집고 무승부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맨유가 걸음마가 아니라 달리기부터 시작하는데 부작용은 어디서든 나올 수밖에 없고 어설픈 전술은 대응책이 금방 마련되는 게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최종적으로 세슈코가 중앙 공격수로서 정착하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복귀한 다음에 경기력을 봐야겠지만 다른 팀들은 맨유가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진 않을 겁니다. 아직 리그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현 시점의 맨유는 사이드를 통한 공격보다는 중원을 통한 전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술적으로 낭비가 심한 것 같다고 느껴지는 점은 세 번째 챕터에서 말씀드린 중원 삭제인데 브루노, 쿠냐, 음베모, 하다못해 마운트까지 공이 있든 없든 플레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모두 중앙 지역에 몰려있는데 정작 공격은 측면을 통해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측면 자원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더 잘하는 선수가 중앙에 있으면 그 선수들 보고 풀어가도록 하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경기 내내 마운트와 쿠냐가 3선 가까이 내려와주며 수비를 끌어내는 자체적인 움직임으로 풀럼의 수비를 일시적으로 무력화하는 방법을 제시했는데 그렇다면 그에 맞게 전술을 조정할 필요도 있었습니다. 3백을 포기할 수 없다면 하다못해 브루노를 통해 공격을 전개하던가 대시에 계속 막히는 음베모를 빼고 마운트와 쿠냐를 그 자리에 배치, 세슈코와 3톱을 이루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또한 브루노가 무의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마운트를 빼고 우가르테를 투입했다는 점 또한 비판의 여지가 있습니다. 마운트도 브루노도 3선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면 폼이 좋지 않은 브루노를 빼는 게 맞지 경기 내내 2선에서 수비수를 끌어내준 마운트를 뺀 점은 솔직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풀럼, 아스날은 맨유가 의외로 강하게 나오자 잠깐 밀릴 수 있지만 빠르게 경기 플랜을 바꾸기 시작했고 완벽한 대처에 성공했지만 아모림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직하게 밀어붙이기만 했고 무승부를 거두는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수비진의 고군분투만 아니었다면 질 수도 있었다 보입니다. 맨유는 더 이상 경기력이 나아졌다며 안일해지면 안 됩니다. 1라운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이번 경기에서 3선을 거치는 모습이 적었지만 전반전의 측면 돌파가 꽤 위협적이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히 맨유는 이전 시즌보다 나아졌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모든 전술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측면을 거치지 않고 길게 측면으로 가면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전술의 다양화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고 중원을 거치게 된다면 선택지는 다양해지지만 전자보다는 확실히 느린 템포일 것입니다. 어느 전술을 선택하든 부족한 부분은 항상 나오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최대한 가리는 게 강팀이라 생각됩니다. 과연 맨유가 이번 시즌 내로 반등에 성공해 유럽 대항전에 나갈 수 있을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